구독, 좋아요, 슈퍼땡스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This is JINSANGDO. <laughs> 오늘은 미군의 UGR을 준비했습니다. 이 UGR은 제가 몇 번 리뷰를 했습니다. 장발이었던 진상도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미군의 전투식량은 individual MRE 형태가 있는 반면에 그룹으로 지원되는 전투식량이 있습니다. 그걸 바로 UGR, Unit Group Ration이라고 합니다. 이런 형태의 packing으로 포장돼서 한 박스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스파게티도 있고 스테이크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디저트도 있습니다. 이게 음식인 경우에는 통째로 뜨거운 물에 데웁니다. 전투 상황에서는 MRE를 먹고 그 주둔지가 형성이 되면 이런 UGR로 먹다가 취사장을 만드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전개를 한다고 합니다. UGR 소대급 전투식량 들어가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자, 이거는 초콜릿 아이싱, 그래서 위에다 뿌려먹는, 뜯어내면 됩니다. 자, Yellow cake with chocolate icing 8인분 제공하고 3줄로 6줄을 자릅니다. 아, 이거는 좀 오래됐네. 그리고 두 번째 케이크는 보겠습니다. 이것도 조심스럽게 뜯으라고 했어요. 자, 이거는 white icing이에요. 이거는 Golden harvest cake with white icing. 여기 julienne date 있습니다. 0076. 그리고 요거는 음료수가 되겠습니다. 또 2019년 거네요. 분말 형태이기 때문에 5년 이상은 버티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요 주스부터 한번 까볼까요? 주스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그거 보니까 그 말레이시아 유튜버 자꾸 걱정되네. 어떻게 잘 살아 계시겠지? 전투식량은 먹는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렇게 보존 처리하고 이런 식의 시스템이 있으면 전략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밥을 먹여야 되는데 전통적인 방법만 알고 있어. 그러면 취사도구 막 해가지고 뭐 그걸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런 게 딱 계산돼 있으면 아, 거기 주둔지 가가지고 난 한 보름 동안은 이렇게 UGR로 먹이고 필드에 갈 때는 전투식량 MRE로 하고 이런 게 작전 플랜에 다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젓가락이 푹푹푹 잘 들어가요.
세 숟갈 정도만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이렇게 해서 뜯기지는 않아요. 너무 단단해. 이렇게 해도 잘 안 뚫려. 우후, 우와. 떡을 이런 식으로 해서 보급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어우, 진짜 군인들한테 좀 이렇게 먹여야지. 와, 됐습니다. 자, 오, 요 부분 어디 갔어? 여기 있네. <laughs> 야, 이거 완전 유철 덩어리. 우와. 자, 이렇게 해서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 아우! JINSANGDO! 일단 음료수부터 한번 마셔볼게요. 오, 야, 이거 꽤 오래된 거인데도 불구하고 마트에서 파는 그 포도주스 그 맛이야. 오, 오렌지주스. 오, 썬키스트 그 유리병에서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요. 오, 딱 그 맛인데? 약간 좀 오래된 맛 그런 향이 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나. 퀄리티에 놀랬네. 와, 와, 진짜 달다. 와, 이거는 뭐 한 조각만 먹어도 당 충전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힘든 하루가 당분으로 다 그냥 날아가네. 야, 이건 미쳤다 진짜. 이거 미쳤어. 응? 어우, 너무 단데 계속 먹게 되네. 야, 이거는 말이죠. 밥 먹고 커피하고 한 조각 또는 두 조각 딱 이렇게 야전해서 먹으면 어우, 짱입니다. 자, 프랑스군 전투식량에 들어가 있던 카페. 자, 이것도 한번 한술 떠볼까요? 이건 너무 달 것 같아. 미치겠네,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우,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 속이 니글니글거리네. 어우, 후회되네. 한 조각만 <laughs> 먹을걸. 야전에서 이런 전투식량을 먹는 군인들은 얼마나 더 행복하겠습니까. 우리 한국군도 좀 이런 식의 고퀄의 디저트 개발도 좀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어보시는데요. 촬영 끝난 다음에 남은 건 어떻게 하냐고, 버리냐고. 두고두고 먹습니다.